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이 크고 크심을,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크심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을 이 시간 충만하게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면 전쟁이나 기근이나 질병이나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면 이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능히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면 정의롭고 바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될 수 있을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영으로 동행하여 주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어서 세상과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항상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음에 있는 모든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을 십자가 앞에 모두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회복하심과 하나님의 능력 부어주심을 힘입고 오늘도 힘써 싸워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대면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어서 하나님 말씀 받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 맺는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일 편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일 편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어 싸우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칠십일 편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소망 있는 자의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본문에서는 하나님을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기 때문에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닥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견디고 버티며 승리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소망이 있는 사람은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소망이 있는 사람은 어둠 속에서 빛을 보는 사람이고 어두운 터널 속에서도 잠시 후면 밝은 빛이 비추리라는 사실을 알기에 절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 생각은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여호와의 말씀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평강이요 재앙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재앙으로 인해 멸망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원하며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도의 소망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시편 칠십일 편 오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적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저자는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처할지라도 자신은 소망을 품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이유는 세상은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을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의지하여 세상이 원하는 방식대로 사는 사람은 절망과 배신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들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성공은 누군가의 희망을 밟고 일어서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공은 누군가를 배신하고 누군가를 밟아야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성공과 구원은 하나님의 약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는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소망이 있는 자의 삶은 과연 어떠한 모습일까요? 첫째로 소망이 있는 자는 기도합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는 자는 미래에 대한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기도로서 그 믿음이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을 믿는 자는 기도합니다. 시편 칠십일 편 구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아멘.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성도들의 기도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붙잡기도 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기도 하고 때로는 억울함을 토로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이 갚아주시기를 탄원하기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만큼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과의 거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믿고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둘째로 소망이 있는 자는 찬송합니다. 시편 칠십일 편 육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소망이 있는 자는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찬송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는 것이 찬송이며 세상에 하나님을 자랑하는 행위가 바로 찬송입니다. 소망이 있는 자는 말과 행동으로 찬송합니다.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상의 열매로서 하나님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망이 있는 자는 감사합니다. 시편 칠십일 편 칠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이시오니. 아멘. 성도 여러분, 시편의 저자는 고통과 환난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희망을 찾을 수 없는 상황에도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인데 소망이 있는 사람은 감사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를 하지 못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이 이상한 징조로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너는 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항상 웃으며 너는 환난과 고통 중에서도 감사하느냐? 도무지 나 우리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신앙인이 이러한 환난 중에도 고난 중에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견고한 피난처가 되어 나를 보존하여 주실 것이고 마침내 환난에서 건져 최후의 승리를 얻게 하실 것을 믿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떠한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으며 어떠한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소망 가운데 오늘도 감사와 찬송과 기도로서 승리하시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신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증거하여 주셨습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인쳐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소망이 있는 자는 찬송하며, 소망이 있는 자는 감사하며, 소망이 있는 자는 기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견고한 피난처가 되시고 요새, 요새가 되시고 반석이 되시오니 오늘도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견고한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자랑스럽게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시온의 백성들 다 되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